안녕하세요. 나쁜 엉덩이입니다. 편안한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도와주는 토퍼. 토퍼는 구름 위에 누워있는 듯한 포근함은 물론 허리 통증을 완화시켜주기도 하는데요. 오늘은 가성비 좋은 토퍼 추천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후기 6,000개가 넘는 제품부터 세트 제품까지 다양하게 가져왔으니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추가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최저가 꿀팁은 영상 설명 혹은 영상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제가 꼽은 1위는 99.9% 항균 및 알러지케어 원단을 사용한 아토앤알로 빌리프 토퍼 제품입니다. 그렇다면 1위 제품과 함께 다른 4개의 추천 제품도 빠르게 알아보도록 할까요? 탑5 코멧 홈 워싱 플란넬 토퍼. 부담없는 3만원대 가격을 보여주는 침대 토퍼 제품입니다. 모서리 내면이 패브릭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서 침대에 고정시킬 수 있고 7cm 두께의 내구성과 복원력이 강한 프리미엄 다운필 충전재를 사용한 게 특징이죠. 사각 퀼팅 디자인으로 저렴해 보이지도 않고 부드럽고 통기성 좋은 워싱 플란넬 원단을 사용한 코멧 토퍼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는 1000개, 후기 평점은 4.5점을 보여주고 있으며 사이즈는 슈퍼싱글과 퀸 두 가지가 있습니다. 탑4 소하임 사계절 극세사 양면 토퍼. 사계절 사용이 가능한 부드러운 극세사 제품을 찾으신다면 이 토퍼를 추천드립니다. 견고한 마감과 고정밴드는 기본 7.5cm 두께로 푹신하고 포근한 잠자리를 만들어주는 제품이죠. 고급스러운 디자인에 세탁기 사용도 가능한 게 장점이에요. 침대가 딱딱해서 허리가 아프거나 바닥에 주무셔야 해서 두꺼운 토퍼 매트리스를 찾으신다면 이 제품을 강추드려요. 슈퍼싱글과 퀸, 킹 총 3가지 사이즈가 있는 소하임 극세사 양면 토퍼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4.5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3 타카타카 울트라 파인 화이바 더 클라우딩 토퍼. 다양한 인증마크를 선보이고 있는 안전한 토퍼 제품입니다. 고밀도 패브릭이 각종 유해 성분을 차단하여 위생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고 부드럽고 통기성이 좋은 울트라 파인 화이바 소재를 사용했죠. 4가지의 파스텔 색상을 보여주고 있으며 5cm 두께의 크기는 슈퍼싱글과 퀸, 킹 3가지가 있답니다. 타카타카 밴딩형 토퍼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는 5,000개가 넘어가고 후기 평점은 4.5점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세한 상세 스펙 및 할인 정보는 영상 설명이나 영상 댓글에 있는 구매 할인 링크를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탑2 쉬즈홈 마리앤 피치스킨 토퍼 세트. 침구류를 처음 구매하신다면 차렵 이불과 베개 커버 그리고 토퍼가 포함된 4만원대 세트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부드럽고 보들보들한 고밀도 피치스킨 토퍼는 먼지 발생이 적고 수분 흡수 및 건조가 빠른 게 특징이죠. 거기에 사계절 사용이 가능한 차렵 이불과 부드러운 베개 커버까지 챙겨주기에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제품이에요. 사이즈는 싱글과 퀸, 색상은 총 4가지 색상이 있는 쉬즈홈 피치스킨 토퍼 세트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는 6,000개가 넘어가며 후기 평점은 4.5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1 아토앤알로 빌리프 알러지케어 토퍼. 먼지 걱정 없는 알러지케어 원단을 사용한 기능성 케어 토퍼입니다. 초극세사 원단을 사용해서 미세먼지, 세균, 진드기의 침투를 막아주는 제품이죠. 원단 표면에는 99.9% 항균 처리가 되어 있고 밴딩과 더불어 뒷면은 미끄럼 방지 원단을 사용해서 밀림 없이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라돈 또한 안전 기준치며 어디에나 어울리는 색상 디자인과 가성비 그리고 기능성 케어 제품이라 추천 제품 1위로 꼽았습니다. 아토앤알로 토퍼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4.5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가성비 토퍼 추천 탑5를 알아봤는데요. 괜찮게 보신 제품이 있으신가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을 달아주세요. 괜찮게 보신 제품 구매하셔서 편안한 숙면 되시길 바랍니다. 저렴하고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는 최저가 꿀팁은 영상 설명 혹은 영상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설명을 보시면 인기 많은 토퍼 제품들이 소개되어 있으니 쇼핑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끝으로 해당 리뷰는 제 주관적인 생각이 포함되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며 행복한 한 주 되세요. 즐거운 쇼핑을 도와드리는 나쁜 엉덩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